Supreme Duelist Stickman.
모두 안녕, 이수!
아빠입니다.
네, 화면이 많이 다르죠?
네.
이건 바로 스틱맨 싸우는 게임 업데이트!
업데이트! 네, 스틱맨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아. 네.
근데 정말 많이 변화가 생겼죠?
네, 한번 들어가 보면 와.
네, 오, 첫 화면도 다르고 이제 진행하는 화면도 너무너무 다릅니다.
네, 굉장히 정리가 잘 돼서 깔끔해졌네요.
네, 양옆에를 눌러보면
칼무늬를 누르면 이제
네, 이전에 있던 무기들하고 또 뭔가 추가된 무기들이 있습니다.
어? 네, 밑에 있고요.
와우.
그 다음에 생긴 것도 조금은 달라진 것 같기도 하네요.
네, 그리고
X를 누르면 없어지고 이제 모자, 네, 스킨.
스킨도
음,
이런 것도 왕관 같은 것도 좀 달라졌고 많이 <laughs> 많이 뭐가 생겼습니다.
음, 이런 얼굴은 <laughs>
네, 그러면 얼마나 바뀌었는지 뭐가 달라졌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
일단 무기.
원래 있던 검, 해머, 총, 마술봉, 철퇴, 활, 부메랑, 권투 글러브, 아이스크림, 로봇 다리, 난검, 기타, 용검, 포탈검, 낫, 덜덜덜덜, 도끼, 창, 총, 긴총, 방패.
해머, 그래프, 아이스크림, 폭탄, 포탈건, 나, 덜덜덜덜덜, 도끼. 음. 스틱맨이 몸이 좀 커지면서 무기들이 작아 보입니다.
네, 아, 그런 건가요? 건틀렛, 건틀렛이라고?
우와, 얘는 모양이 좀 달라졌네요. 음.
네, 타노스 게 아닌가 봅니다.
창, 검,
창, 레이저검, 이것도 원래 있던 두 개로 나눠지는 레이저검입니다.
음, 하나밖에 없나요?
하지만 그 기능이 사라져버렸어요. 네.
바주카, 네, 표창, 아이언맨, 손, 붓, 이거는 캐논, 카드,
바주카, 곡괭이, 표창, 붓, 톰브레이커, 캐논, 카드. 이게 새로 생긴, 오, 스텝, 포이즌.
스텝. 와우, 새로 생긴 무기입니다. 네, 포션. <laughs> 네, 하프입니다.
이게 석궁 모양인가요? 하프, 사탕, 랜턴, 선풍기, 블레이드.
뭐죠? Lollipop. Wow, blade. 와, 칼날입니다.
어우, 무섭네요.
오,
그 다음에 끝이네요.
네, 새로 생긴 무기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와우. 네.
그 다음엔 스킨, 새로 달라진 게 있나 볼까요?
음, 얼굴.
동그란 얼굴, 네모 얼굴, 왕관!
와우, 네모 얼굴이 됩니다. 왕관.
고양이!
<laughs> 오, 핑핑.
오! 네, 오, 얼굴이 우주.
얘 뭐죠? 호호.
마지막으로 파워레인저!
<laughs>
오, 멋있네요.
네, 이런 것들이 몇 개 생기기도 하고 모양도 달라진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색깔은 음,
음,
얘들도 차이가 좀 있죠.
네, 컬러 일은 그냥 색깔이고요.
음, 컬러 일은 전체 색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네,
컬러 이는
바로 각각의 각 부위의 색깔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오호, 네, 그것도 팔과 팔도 위아래가 다 나눠집니다.
우와, 네, 너무 좋아요.
오호.
그러면 한번 꾸며봅시다.
네, 꾸미기 타임.
우와, 이렇게 하나하나가 알록달록하게 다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버렸네요. 오, 무지개. <laughs> 음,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빨간색을 많이 넣고 싶어요. <laughs>
<laughs> 막 색깔 아무 때나 넣었습니다.
네, 와우, 오, <laughs> 쪼쪼리.
자, 그러면 맵도 한번 볼까요?
네, 맵은 뭐 보기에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없어 보이네요, 겉으로는.
네, 빠르게 가보면 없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실제로 맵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새로운 무기를 한번 하나씩 써볼까요?
네.
저는 맨 마지막에 있는 얘를 골라볼게요.
한번 새로운 거를 랜턴 vs 레이저 소드입니다.
랜턴. 자, 저는 이 얼굴을 골랐습니다.
저는 왕관을 했습니다. 왕관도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네.
그럼 한번
랜덤 맵으로 고!
Go!
오!
오!
배경이 달라졌네요?
네, 지금 어? 근데 이거 지금 조정 버튼도 화살표가 생겼습니다.
어, 네네.
와우!
와우, 랜턴의 능력입니다.
오, 랜턴의 능력, 이건 뭘까요?
그러게요.
빨간색은 오, 빨간색은 공격인 것 같네요.
네.
분홍색 꽥!
자기를 가뒀습니다.
<laughs> 어, 갇혔습니다.
네. 오, 데이면 아픈가 봐요.
우와, 초록색은 어, 내 이런 내가 만든 건데 내가
피가 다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 보세요.
네.
이렇게 날아갑니다.
오! 우와!
오, 가지고 오는 <laughs> 부메랑 느낌. 아이고, 아이고.
우와, 붙잡아와서 막 때렸습니다. 이럴 수가.
네. 퓨.
어, 초록색. 뿅.
안 돼!
하하하, 갇혔습니다.
막힙니다.
우와!
오.
<laughs> 튕겨나옵니다.
어, 뒤통수? 뒤통수!
이런 분홍색은 쏙!
어, 아, 위에가 있으면?
오! 오, 위에까지.
네.
음. 뿅. 오, 안으로는 네.
어우, 드론은 가지는데 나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분홍색. 어떤 거 볼까요?
오, 안 돼!
하하! 갇혔습니다.
여기 너무 좁아요.
우와, 우와, 우와. 움직일 때마다 에너지가 닳고 있습니다.
부딪힐 때마다 되는 거 같네요.
뿅. 우액! 한번 던져보세요. 왜?
우와, 정말 강력하군요.
그럼 죽을 것 같으니? 어, 끌려오네요.
오, 진짜 끌려가네요.
네.
와우.
신기합니다.
끝났는데 지지가 뜨지 않습니다.
어? 끝나? 오, 그렇네요.
진 사람의 캐릭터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제 캐릭터를 보여준 것 같았어요. 이긴 사람이.
어, 이긴 사람의 맵의 모양들이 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나 봅니다. 그러면 다른 맵들도 바뀌었을 가능성이?
네. 바뀌어 있네요.
그렇군요. 그럼
와우.
이수!
아빠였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예! 재밌다.